산림소득지원센터. 돈 버는 지식창고.
안녕하십니까. 산림소득지원센터 산림정책지식창고를 맡고 있는 창고지기입니다. 22년 임업인들의 가장 뜨거운 관심사인 임업산림공익 직접 지불제, 산주와 임업인분들의 관심이 많은 만큼 궁금한 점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더 준비했습니다. 산림소득지원센터와 함께 임업직불제에 관한 궁금점을 풀어보겠습니다. 임업직불제 제도와 임업경영체 등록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산림청 대표번호 1588-3249로 전화하면 상담원과 통화할 수 있습니다. 궁금증 해결 세번째 시간, 임업직불금 공통사항에 대한 궁금한 점. 첫 번째,
임업직불금 지급 조건이 농업과 비교했을 때 엄격한 기준을 설정하는 이유는 뭔가요?
농지의 경우 경자유전의 원칙이 적용되어 농지를 소유하기 위해 반드시 농업에 종사하여야 하나 임야는 해당 규정이 없습니다. 또한 농과 밭은 경작지를 경영하는지 여부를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지만 임야의 경우 나무에 가려 경영 여부 확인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부정수급을 막고 실제 임업에 종사하는 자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임업 종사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다양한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궁금한 점 두 번째,
산지를 쪼개어 직불금을 지급받는 경우도 발생할 것 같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이 있나요?
소규모 인가 직불금은 인가당 120만원을 지급하며 면적 직불금은 30헥타르까지만 지급하기 때문에 산지를 나누어 직불금 수령액을 늘릴 유인이 있습니다. 이 경우 필요 예산이 급증할 뿐만 아니라 임업인이 아닌 자가 직불금을 정당하지 않게 지급받는 편법이 발생할 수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일부 양수한 산지에 대한 직불금 지급 요건을 강화하였습니다. 임업직불제 산지 쪼개기 방지 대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산지의 일부를 양수하거나 임차 또는 사용차하는 경우에는 직불금 지급에서 제외하지만 대통령령으로 규정하는 몇 가지 예외 조건이 있으므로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 세 번째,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을 지급받고 있는 산지를 추후에 육림업 직불금으로 변경하여 지급받을 수 있는지요?
2022년 9월 30일까지 임업경영체에 등록된 업종으로 직불금 지급 대상이 유지되기 때문에 임산물 생산업으로 등록하였다가 추후에 육림업으로 변경할 경우 직불금 지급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궁금한 점 네 번째,
직불금 지급 요건을 충족한 임업인입니다. 22년에 직불금 대상 산지를 매입하고 당해 연도에 직불금을 신청하면 직불금을 바로 지급받을 수 있나요?
임업 직불금은 신청연도 직전 1년 이상 지급대상 산지에서 임업에 종사한 자에게 지급합니다. 따라서 매입한 지급대상 산지에서 임업에 1년 이상 종사해야 임업 직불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 다섯 번째,
등록 제한 기간 중인 부정수급자가 소유한 산지를 임차하여 경작하고 있는 임업인은 직불금 지급 대상이 될 수 있나요?
등록 제한은 부정수급자의 직불금 지급 대상자 등록을 제한하는 규정입니다. 등록 제한 기간 중에 있는 자가 소유한 산지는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부정수급자가 소유한 산지를 임차하여 경작하고 있는 임업인은 직불금 지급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궁금한 점 여섯 번째,
본인 소유의 산지를 임대하여 임차인이 직불금을 받아왔었다면 임대기간이 종료된 후 산지를 소유한 주인 본인이 직불금을 신청할 경우 직불금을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직불금 지급을 위해서는 지급 대상 산지의 조건과 지급 대상자의 조건을 함께 충족해야 합니다. 기존의 임차인이 직불금을 지급받았기 때문에 직불금 지급 대상 산지의 조건을 충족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지급 대상자인 산주가 직불금 신청 직전 연도에 임업에 종사하여야 하므로 임대 종료 직후 산주가 직불금을 신청한다면 1년간 임업 종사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요건 충족 후 익년도에 직불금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산림소득지원센터에서 임업직불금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봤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산림소득지원센터 창고지기가 산주와 임업인분들의 궁금증을 열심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